취업! 오늘 해볼 얘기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아, 이게 제가 얼마 전에 다녀왔어요. 남대문을 다녀와서 느낀 점에 대해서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해요. 이게 기분이 굉장히 나빴어요. 그리고 시장이 왜 망하는지도 알 것 같았어요. 기본적으로 시장들이 죽는다고 국가에서 많이 밀어주잖아요. 근데 이건 시장 상인들의 욕심이에요. 이게 술의 성지로 굉장히 유명한 남대문, 이게 어마어마하게 유명해지기 시작했죠. 위스키가 이제 부흥하기 시작하면서 그것을 싸게 판매하는 남대문이라는 곳이 거의 성지가 되다시피 굉장히 부흥을 했습니다. 떡상을 했죠. 근데 이게 다 옛말입니다. 시장이 죽는 거는 상인들의 욕심이에요. 많이 찾으면은 고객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어서 가는 거예요. 하다못해 대파를 사더라도 반찬거리를 사더라도 시장이 더 양이 많고 싸기 때문에, 신선하기 때문에 가는 거란 말이에요. 대형마트에 비교해서 훨씬 싸고 훨씬 신선한 건 맞잖아. 그런 맛에 시장을 가는 겁니다. 술도 마찬가지예요. 남대문 술의 성지가 된 이유는 싸고 종류가 많고 구할 수가 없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게 성지가 됐던 건데, 많이 찾는다고 이제 술 가격 올리고 배째라 장사하고, 어떤 걸 봤냐면 발베니 있어요? 요새 발베니 핫하잖아요. 맥켈란 십이 년 셰리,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 핫하죠? 요새 찾아볼 수가 없어. 코스트코도 볼 수가 없고요. 진짜 찾기 어려워요. 근데 그게 가격대가 코스트코 맨 처음에 나왔었던 가격이 팔만 구천 원이고요. 가격이 좀 올랐을 때도 구만 구천 원, 구만 원대 중후반, 십만 원이 안 넘는 가격이었고요. 어플에 뜬 게 십만 오천 원, 거의 십만 구천 원 이런 식으로 떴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십일만 원이 절대 넘을 수가 없는 가격대들을 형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발베니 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야, 요새 구하기 어려워요. 근데 이번에 들어왔는데 여기 있습니다 하고 딱 보여주는 거야. 얼마예요? 그러니까 십사만 원만 주세요. 야, 이게 말이 됩니까? 현금 영수증도 안 돼. 탈세잖아요. 근데 시장에서 탈세를 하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우리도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서로서로 좋자 그런 느낌으로 그냥 아하하하 하는 건데, 가자주류도 그렇게 안 받겠다, 세계주류도 그렇게 안 받겠어요. 시장이 망하는 거는 장사꾼들의 욕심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노저어가지고 비싸게 팔자가 아니고, 이거를 성지가 됐으면은 성지화를 시켜가지고 꾸준히 나가야지. 손님들이 많이 몰린다고 그 손님들한테 오천 원, 만 원 더 비싸게 파는 거? 야, 저 이것도 겪어봤어요. 어느 업체, 업체라고 언급은 안 하겠지만 잘 모를 것 같으면 오천 원, 만 원 더 붙입니다. 존나 골 때려요. 근데 아는 척하고 그러잖아요? 오천 원, 만 원 빼줘요. 존나 골 때려요. 그래서 제가 이제 더 이상 술의 성지가 아니다, 술 어디서 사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요새 대형마트, 어플, 리쿼샵, 온라인몰 어마어마하게 생기고 있습니다. 실제로 진짜 강남부터 시작해가지고서 일산 뭐 등등등등 어마어마하게 liquor shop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요. 고급 주류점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요. 하다못해 와인앤모어에도 위스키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리고 또 이제 손쉽게 집 앞에서 받을 수 있는 어플도 많이 생겼죠. 데일리샵, 지에스 남, 나만의 냉장고, 씨유 포켓부터 시작해가지고 어플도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대형마트 같은 경우도 트레이더스, 코스트코 이런 게 옛날에는 종류가 한두 가지였다면 이제는 종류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 말은 뭐냐면 남대문에서밖에 구할 수 없었던 술들, 대형마트나 일반 마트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종류도 없고 매장도 없고 그래서 구할 수 있는 곳이 남대문밖에 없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남대문 같은 경우는 성지화를 시켜놨는데 이게 욕심 때문에 돈을 그렇게 받아요. 그러면은 갈 필요가 없어요. 핸드폰의 성지 싸게 주니까 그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는 여전히 싸게 주기 때문입니다. 강변 테크노마크, 신도림 이런 데가 성지라고 불리는 이유가 그겁니다. 남대문, 성지, 저도 굉장히 초반에는 많이 갔고 부푼 마음, 들뜬 마음으로 갔지만 성지가 아닙니다. 차라리 가격대 오천 원, 만 원 더 주고 liquor shop 사세요. 가깝잖아. 굳이 남대문까지 가가지고 거기 만 오천 원, 이만 원씩 나오거든요, 주차비. 한 바퀴 돌면 세네 시간이에요. 근데 그거 더 주면서까지 멀리 서울까지 나가가지고 그렇게 하느니 그냥 동네 트레이더스 가고 코스트코 가고 liquor shop 가고 구경하면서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정말 화나요. 차라리 가자주류랑 세계주류 사장님하고 친해지잖아요. 못 구하는 술도 구해주시고요. 가격도 만 원, 이만 원 깎아줘요. 차라리 나만의 매장을 뚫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니네가 안 사면 어쩔 건데? 술 살 때 여기밖에 없잖아 라고 하는 건 옛날이에요. 남대문 사장님들 이제 liquor shop 어마무시하게 생기고 있습니다. 진짜로. 남대문 성지 아닙니다. 이제 시간 아까워요. 돈 아깝고 발품 아까워요. 아, 동네 와인앤모어 행사 물품이 훨씬 쌉니다. liquor shop 사장님들.